오늘은 하나밖에 없는 친구와 잠깐 캠핑을 갔다 오려고 합니다. 자는 건 아니고 그냥 밥만 먹고 올 예정입니다. 친구가 요즘 다마스로 캠핑카 꾸미는 재미에 푹 빠져서
뒤에서는 뭐 안 보이잖아.
자랑하려고 저희 집에 와 있습니다. 아주 조그만한 캠핑카네요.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다리 우회전하는데 차들이 뭐 하는 거야?
귀엽네요.
못 하니까 못 하니까 좌회전 바로.
나를 태우고 출발하고 저도 제 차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잠깐요, 잠깐, 잠깐, 잠깐. 야, 바로 나가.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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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우리는 둘 다
바로 나가니까.
캠핑카로 꾸며진 차를 타고 만경강으로 가려고 하는데 비가 추적추적 옵니다. 그래도 텐트를 치는 건 아니라서 다행입니다. 다마스 캠핑카인데 너무 귀엽게 앞으로 잘 갑니다. 당연히 앞으로 잘 가야 되지만 앞으로 가는 게 신기할 정도로 잘 갑니다. 어, 만경강 끝자락 쪽 익산 못 가서 캠핑장이 여러 군데 있는데 저희도 그중 하나로 갑니다. 아주 푸릇푸릇하게 오늘은 비가 추적추적 왔네요. 만경강을 가다 보면 캠핑할 장소가 정말 많습니다. 노지도 있고 화장실도 잘 갖춰진 그런 캠핑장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꼭 캠핑을 하지 않더라도 꼭 한번 가보세요. 좋은 데가 많습니다. 여기는 처음 와보는 곳인데 위쪽에 화장실도 있고 꽤 괜찮은 장소였습니다. 저희 말고도 일곱 팀 정도 와 있어서 이 넓은 공간에 그렇게 번잡스럽지 않게 잘 쉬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왼쪽에는 제 차고 오른쪽에는 제 친구 차입니다. 둘 다 캠핑카로 개조했는데 열심히 일하는 모습입니다.
제 차 어닝을 제 친구 차와 이어서 조그만한 골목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비가 갑자기 멈춰가지고 뻘쭘하게 됐습니다.
하긴 이 정도면은
어닝까진 안 피려고 했는데 그래서 밖에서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날씨 구린 날도 나와서 친구랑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친구의 테이블 조립하는 장면입니다.
혹시 몰라서 샀지.
불을 지피는 장면입니다.
장작을 눕혀야 고기를 굽죠.
저희는 나오면 무조건 직화에 음식을 만들어 먹습니다.
장작을 눕혀야.
고기도 구워 먹고 라면도 끓여 먹고 야외까지 나왔는데 브루스타를 쓰면 조금 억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밖에 나오면 무조건 화롯대를 써야죠. 불멍도 하고. 비도 와서 날씨도 추적추적하니 불을 지피면 딱 좋은 날씨입니다. 오, 엄청 맛있어 보이죠? 이따가 보면 더 맛있어 보입니다. 저는 늘 친구가 구워주는 고기를 먹습니다. 제 친구는 고기를 참 잘 굽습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죠? 이, 이따가 미친 비주얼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기 자체가 두꺼운가 봐.
자, 이렇게 두 대를 같이 놓고 보니까 꼭 쌍둥이 같은 느낌이네요. 너무 이쁩니다. 제 차는 좀 꽤 오래된 차고요. 어, 캠핑카로 개조해서 다닌 지는 좀 됐습니다. 제 친구는 고기를 굽고 있네요. 언제 되냐 도대체. 배고파. 고기가 익어가는 모습입니다.
제 친구는 셰프 출신이어서 요리를 참 잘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제가 친구를 많이 부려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맞습니다. 제가 못하는 건 못하는 거고 내 친구가 잘하는 건 요리니까요. 와, 저 고기, 와, 요리가 거의 다 되어 갔습니다. 사실 뭐 요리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데 나오면 다 맛있죠? 특히 친구가 해주는 목살은 예술입니다. 예기치 못한 먹방이네요. 먹방을 제 유튜브에서 해본 적은 없지만 찍은 김에 먹방을 하겠습니다. 쌈장 없이 그냥 김치랑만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뭐 다 맛있죠 뭐. 이건 좀 다른 얘기지만 제 친구 청청 패션 어떠신가요? 어, 저는 괜찮은데 음, 괜찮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점점 제 친구가 패션이 과감해져서 제가 요즘 아주 당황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기라.
그래도 자기 관리를 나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보기는 좋네요. 고기를 한 판 먹고 남아서 두 번째 굽고 있는 모습입니다. 나오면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죠?
오케이. 어, 어, 어.
한쪽에선 굽고 한쪽에선 먹고 그냥 오늘은 그냥 먹는 영상이 전부인 것 같습니다. 이걸 빨리 먹고 라면도 먹어야 되는데 어, 친구가 해주면 먹고 안 해주면 안 먹고 저는 그런 마인드입니다.
캠핑카 두 대를 놓고 저렇게 있으니까 어, 좀, 어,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 와하,
와, 파는 것 같다.
예술이죠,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물.
캠핑카 두 대를 놓고 저렇게 있으니까 뭔가 멋있네요. 어, 다음은 라면을 끓일, 어, 라면을 끓일 작정인가 봅니다.
야, 나 두 개 못 먹는다.
라면이 참 기대가 됩니다. 원래 부어서 먹는 라면이 저렇게 끓여 먹으면 엄청 더 맛있죠. 아주 정석대로 스프 먼저 뿌리고 라면을 그 다음 넣고 비주얼이 아주 미쳤습니다. 이건 뭐 그냥 후식이라고 봐야죠. 자, 이제 뒤적뒤적 해줘야죠. 음, 거즘 익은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와, 라면이
야, 이거 좀 짜지 않아? 아닌가?
와, 와, 이제 먹으려고 합니다. 아, 저렇게 맛있는 걸 저렇게 얄밉게 먹을 수 있죠. 라면을 다 먹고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친구랑 이런저런 얘기도 하려고 합니다. 뭐 서운한 건 없었는지, 요즘 누가 마음에 안 드는지, 어, 뒷담화 깔 사람도 음, 있어야 되고, 뭐 서로 대화할 주제들이 아주 많습니다. 물을 끓이는 장면입니다. 커피를 마셔야 되니까요. 어, 추운가 봅니다. 옷을, 아, 저 점프수트 진짜 저거 진짜 어떡하지? 지금 안쪽으로 들어온 건 비가 갑자기 내려서 살림살이를 다 안쪽에 놓고 비를 피하는 모습입니다.
뭐,
이제 여유롭게 이야기 나누면서 커피 한 잔 합니다.
팔아, 파는데. 알리에 파는데. 그 정도로 길게 찍지 않아. 길게 찍어갖고 편집.
오늘 주 메뉴는 목살에 어, 육개장 라면 먹고 그 다음 커피를 마셨는데
집에 뚜꾸양만 있는 거 좋아.
신기하다. 어,
보시기엔 어떠셨나요?
아유,
매번 어설프게 촬영해서 어설프게 편집해 이렇게 내보내는데 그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상관없어. 저 아저씨여행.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